안녕하세요. 모터피디 민철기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너무 기쁘고 개인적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자동차 문화 컨텐츠를, 아, 공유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 구독, 공유, 아, 주위, 주변 분들께 많이 소문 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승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시는 모델은 이천칠 년 현대 베라크루즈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천칠 년식 뭐 이렇게 오래된 차를 리뷰하려고 하나 생각하실 텐데요. 맞습니다. <laughs> 이천칠 년식 오래된 차량이고요. 아, 차량 섭외상 첫 차량은 제 자가 차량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녀석은 제가 칠 년 동안 보유하면서 이십이만 킬로미터를 쌓은, 아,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 고마운 점도 많고, 오늘 이런, 어, 차량이 어떠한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베라크루즈 제원에 대해 알아보시겠습니다. 베라크루즈는 삼천 씨씨 육 기통 직분사 디젤 터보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미션은 자동 육 단 미션을 적용하고 있고요. 어, 마력은 이백사십 마력을 내고 있고, 어, 천칠백오십 알피엠부터 사십육 킬로그램의 토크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어, 서스펜션은 전륜에 맥퍼슨, 후륜에 multi-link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차 중량은 대형 에스유브이에 걸맞게 이 톤을 살짝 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사륜구동이 십 점 칠, 연비가 사 등급을 받고 있고요. 이륜구동은 십일 점 이로 소폭 조금 좋지만, 어, 육 기통 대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기름은 아무래도 디젤 중에서는 많이 먹는 편입니다. 하지만 넉넉한 토크와 파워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소비자분들이, 어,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모델 가격은 삼천칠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 어, 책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라크루즈는 이천육 년에서 이천십오 년 팔월까지 생산 판매되었는데요. 유로 식스에 대응하지 못하고 단종이 되었습니다. 아, 맥스크루즈 산타페 대형 long body 버전이죠. 맥스크루즈가 나오면서 또 그것도 하나의 이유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전에, 이전 세대 모델이었던 갤로퍼와 테라칸은 frame body였지만 베라크루즈 넘어오면서 메-, 모노코크 네, 바디를 채용하면서 off-roader보다는 on-road에서 정숙성과, 어, 엔브이에이치 개선에 좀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이 산타페 플랫폼 씨엠 플랫폼을 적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현대에서는 엘유브이, Luxury Utility Vehicle이라고, 어, 자칭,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산타페에 비교해서는 십사 센티미터 길고, 어, 구 센티미터 넓고 한 십일 센티미터 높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에 대한 실내 거주 공간의 편의성이나 공간에 대한 것은, 점은 베라크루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요 경쟁 차량으로는 기아 모하비와 어, 쌍용 렉스턴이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기아는 같은 집안이니까, 어, 쌍용의 렉스턴 밖에 대적할 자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베라크루즈 실내 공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일 열 공간에 대한 만족감은 엄청납니다. 어, 스티어링 휠도 구성도 괜찮고요. 뭐 버튼들도 간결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재질 보시면 벌써, 음, 위에 이렇게 코팅 같은 것이 막 까지고, 여기도 재질을 아껴서 플라스틱을 쓰셨네요. 그, 그리고 여기 그 기어 노브 쪽에 보시면 검은색 재질이 있는데 여기도 오염이 아주 쉽게 나고 금방 재질이 변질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데도 좀 플라스틱을 많이 쓰셨고, 여기도 그냥 위에 칸박이 처리를 했는지 여기도 금방 이렇게 오염이 됩니다. 이런 거 빼놓고는, 어, 실내도 곳곳이 부드러운 소재를 써서 고급감을 내려고 노력을 했고요. 계기판이나, 어, 구성이 아주 괜찮습니다. 음, 여기 지금 파워 시트 적용이 되어 있어서 미러와 연동이 돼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과 미러가 같이 되어 있고요. 열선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음, 정말 그 구성도 알차고 사천만 원짜리 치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이제는 좀 작은데 그때는 괜찮았습니다. <laughs> 좀 많이 저기 한 것 같습니다. 네, 뒷좌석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일 열과 마찬가지로, 어, 공간성에 대한 부분은 아주 잘 해내고 있습니다. 현대가 그 실내와 트렁크 공간은 참 잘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지금 제가 백팔십칠에 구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요. 어, 헤드룸도 남고 아주 편안합니다. 앞자리에 비해서는 조금 쿠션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요. 그래도 장거리 가시는데 불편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recline도 되고 어, 어느 정도 armrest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안에는 컵 홀더가 있고요. 어, 그거 이상 없습니다. 제가 그 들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타면서 굉장히 불편했던 게 이 recline 시트에서 나는 소음이었는데요. 서비스 센터에도 몇 번 가서 이거를 고쳐달라고 했는데 시트를 통째로 갈아라, 그러면 고칠 수 있지 잘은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들어서, 어, 서비스 센터에서 많이 항의를 했었는데, 어, 이런 부분은, 어, 서비스 센터에서도 좀 대응을 잘 해주셔야 되겠고, 또, 어, 생산하실 때부터 좀 디자인을 잘해서 이런 잡소리가 나지 않도록, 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뒷자리에 뭐 기본적으로 열선이 돼 있고, 여기 auxiliary하고 시가잭이 추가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그마한 글러브 박스도 있고요. 여기 개별적으로, 어, 저기 하는 공조장치도 있습니다. 뒷자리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트렁크도, 어, 이 열을 사용하지 않음, 삼 열을 사용하지 않으시면 어, 굉장히 좋은데, 삼 열을 사용하시면, 어, 트렁크 한 요 정도밖에 안 남아서 의미가 없고요. 어, 삼 열도 단거리에 적합한 것 같습니다. 삼십 분 정도 거리 급하게 쓰실 때는 좋은데 그거를 뭐 부산까지 가고 그럴 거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뒷분들도 생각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어, 오너분께서 <laughs> 알아서 좀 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베라크루즈 운전석에 앉았습니다. 음, 본격적으로 시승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이 차는 뭐 스포츠 모드가 없습니다. <laughs> 이천칠 년식이라서 그냥, 어, 현대에서 준 현대 모드로 운행을 하고요. 어, 브이디씨도 그냥 놔두겠습니다. 제가 뭐 경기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브이디씨도 켜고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모터피디는, 어, 교통법규를 준수합니다. 신호등에 걸려있기 때문에 신호를 꼭 지켜야 되겠죠. 여러분들도 꼭 신호 잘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가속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텐데요. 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조금 이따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초반 가속을 실시하게 되면 천칠백 알피엠, 한 이천, 그 천만 좀 넘어도 풍부한 토크와 힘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디젤이 아닐까라는 생각마저 드는데요. 특히 롤링 출발을 하면 그렇고, 이게 정지 상태에서 풀가속을 하게 되면, 어, 확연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초, 초반에 터보렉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디젤 차, 차량을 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은 들지만, 어, 만약에 이렇게 롤링 스타트라든지 지그시 속도를 내신다면, 음, 힘 좋은 육기통 차량으로, 어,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도 다시 한번 풀가속을 이렇게 해보면 사천 알피엠 이상으로는 안 올라가고요. 소리도 조금 힘들어하는 소리가 들리죠. 그래서 이 차는 한 삼천에서 삼천오백까지가 최대 만족하는 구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백사십 마력에 천칠백오십 알피엠부터 사십육 킬로미터의 토크가 발생이 되는데, 지금 사십육 킬로미터 하면 아예 뭐 사기통 디젤도 사십면 나오는데, 하지만 그 칠, 팔 년 전에 출시 당시에는 어마어마한 숫자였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그 숫자를 보고 좀, 어, 반해서 산 것도 있습니다. 어, 현대 디젤 그 특유의 디젤 소리가 나기는 나는데요. 걸걸걸 뭐 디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현재 차량에는 그 퓨어젠 그 직분사 엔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조용하고 정숙성이 많이 보강된, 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뭐, 어, 요즘 나온 차량에 비할 것은 못 됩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그 비엠더블유 디젤 육 기통을 타봤는데 확실히 조용하고 힘도 좋고 그렇더라고요. 하지만, 어, 에스유브이, 팔 년 전에 에스유브이 치고는 어, 현대에서 정숙성하고, 어, 엔브이에이치 부분에서는 굉장히 잘해줬다고 저는, 어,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운행을 하다 보면 그 이게 이제 운행을 하면서 매연이 누적이 돼 있다가, 어, 나오는 것 같은데, 급가속을 이렇게 급가속을 확 하게 되면 백미러로 그 매연이 확 뿜어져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뒤에 차 분들한테 되게 죄송하고, 저도 뭐 환경을 생각을 좀 생각을 하는데, 그럴 때마다 참 저는 이제 급해서 풀악셀을 누르는데 그럴 때마다 좀 죄송하더라고요, 뒤에 분들한테. 어, 라이트 이렇게 켜져 있는데 보면 팍 오징어가 하는 것 같이 그렇게, 그런 부분은 추후에 아마 뭐 개선이 되었겠지만 그런 점이 좀 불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에스유브이 중에서 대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그 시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운전 못 하시는 분들도 이 차를 타시면 아, 큰 차인데 어떻게 하다가 하시다가도 어, 굉장히 편하고 좋다 라고 얘기를 하시고, 음, 의외로 핸들도 가볍고 굉장히 운전하기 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보기 때문에 시야가 탁 튀고 아주 편안합니다. 고속도로 같은 데 운행하기에는 최고의 차량이 아니, 아니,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지금 적용된 아이신 미션은 어, 육 단이고요. 어, 지금까지 운행을 해보면서, 어, 큰 문제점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너무 잘 이용을 했고, 변속 타이밍도 적절하고 쇼크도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어, 중간중간 자, 사륜구동 그, 그 풀리가 풀리는 소리가 조금 나는데 그거는 뭐 아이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저기 한 걸로 하고요. 어, 타이밍도 평균이고, 어, 해서 너무 잘 만들어진 미션인 것 같습니다. 어, 기어에 대한 problem 없었고요. 오일도 한번 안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아무 문제 없이 잘 타고 있습니다. 이십이만 동안요. 그래서 미션도 좀 보여드리면 아주 정숙하고 좋습니다. 변속 타이밍도 그다지 높지 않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에 어, 뭐, 뭐 치시면 순응할 수 있는 정도고요. 스티어링 휠은 아, 스티어링도 그냥 무난합니다. 어, 그렇게, 어, 간격이 나쁘지는 않고요. 뉴트럴에 가깝습니다. 어, 코너를 세게 잡아 돌리면, 어, 아니나 다를까 큰 oversteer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차량도 굉장히 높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은 아시고, 에스유브이 운전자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이게 차량이 높고 하기 때문에 기우뚱거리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어, 스티어링은 좋고요. 브레이크는 어, 이 톤의 무게다 보니까 음, 보통 때는 괜찮습니다. 보통 때 뭐 이렇게 도로 주행하고 그럴 때는 크게 뭐 삑삑 소리 나거나 노이즈 나는 부분도 없었고요. 굉장히 리니어하게 잘 잡힙니다. 하지만 그 제가 이 차량을 타면서 그 이제 비 오고 할 때 조금 접촉 사고가 날 뻔했던 적이 있는데요. 비 오는 상태에서 차가 끼어들어서 급브레이크를 밟으면 차가 너무 무거워서 그런지 그대로 쭉 미끄러집니다. 쭉 미끄러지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안전거리는 좀 많이 두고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급브레이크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도 급브레이크를 가져갔을 때, 어, 에이비에스와 모든 애들이 총 출동해서 차량을, 어, 제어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톤의 무게다 보니까 정말 힘들게 내륙하는 부분이 느껴지고요. 일단 서스펜션이 굉장히 무르기 때문에 노즈 다이브가 굉장히 심합니다. 노즈 다이브가 발생이 되면서, 어, 차가 앞으로 급격히 쏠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차가 옆으로 놀거나 이렇게 자세가 흐트러지지는 않습니다. 에이비에스가 자세도 잡아주면서, 어, 무게가 조금 무게 때문에 밀리는 것도 있는데 무게 때문에, 어, 땅으로 좀 지탱해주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에스유브이, 에스유, 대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뭐 애들 다 태우고 그 브레이크를 밟으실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차량의 그 성격을 알고 limit을 알고 운전하는 거는 모든 운전자에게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기본기를 잘 갖춘 팔방미인 같은 차량입니다. 제가 봤을 때 산타페보다 훨씬 좋고요. 다만 차량값과 기름값이 많이 든다. 그 이외에는 저는 언제라도 산타페와, 어, 베라크루즈 중간에 선택을 하면 베라크루즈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터피디 민철기입니다. 오늘 시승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어떻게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어, 촬영을 했고요. 음, 오늘 만난 그 베라크루즈는 아직까지도 좋은 친구같이 어, 변함없는 모습을 보여줘서 너무 고맙고요. 음, 그 가족 인원수가 많, 많으시거나 어, 하신 분들은 어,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특히 어, 급할 때는 칠 인승까지 어, 이용이 가능하고 넉넉한 토크에 어, 강인한 힘까지 어, 있기 때문에 어, 가족 여러분들 특히 뭐 여행 많이 다니시고 하시는 분들한테 강추드리고요. 어, 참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여러분들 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모터피디 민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께 처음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너무 반갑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다시 가겠습니다. 인트로 세 번째, 가공하고 공유하기 위해 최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다시 하겠습니다. 어, 베라크루즈의 제원에 대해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라크루즈는 육 기통 직사, 직분사 터보 디젤 엔진을 다시 가겠습니다.